우선 그렇게 평가해 주시니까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이십 대 때도 대기업 다녔다가 스타트업을 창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스타트업 창업한 후에 이십 년 뒤에 제가 인재 영입돼서 이제 국회의원도 했었고, 그러한 어떠한 저의 그 서사를 생각을 한다면 우리 개혁신당이 지금 스타트업으로 시작하는 건 맞고, 추후에 제가 희망했던 유니콘 정당이 가능할 수 있겠구나. 스타트업을 멋지게 한번 잘 세팅해 보도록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 년 동안 제대로 준비해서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대통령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자체는 상당히 기대주다, 그리고 가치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은 제가 당대표이기 때문에 다른 당에 대해서 어떤 비판이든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게 실례일 것 같고, 만약에 제가 다시 이제 이미지 전략가로 복귀하게 되면은 컨설팅을 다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다. 이 정도까지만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그 브랜드 이미지라는 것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되게 일관되게 오면서 기억하게 되는 거지, 아무리 애플의 아이폰이 또 처음에 나오자마자 저희가 그걸 알지는 않았던 거랑 똑같죠. 그래서 기업에서 일관된 메시지로 계속 계속 그 홍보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심플 디자인 뭐 이럴 때 이제 그게 생각나고 하는 것처럼 어, 기업, 어, 정당도 마찬가지라고 우리 생각을 하는데, 어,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브랜드 이미지, 정당의 이미지를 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코어입니다. 코어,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어떤 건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정리에 따라, 어, 앞으로 메시지를 어떻게 내고 당을 어떻게 홍보해 나가느냐가 저희 당의, 어, 브랜드가 될 거다라는 것은, 어, 뭐 당연한 말이지만 말씀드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선은 자신이 있습니다만, 어, 기업과 다르게 여기는 생물이라 정치의 이 흐름이, 정치 지형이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시기는 좀 달라질 수 있어도 제 전문 분야에 대한 발휘, 그 실력 발휘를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은 세 명의 당선인 개개인이 워낙에 대단한 분들이라서 그래서 양당이 겁을 좀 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저희는 뭐 정책적으로 승, 승부하는 의정, 의정 활동하겠다라는 말씀 드렸고, 오늘도 같이 회의하면서 선거법 관련된 얘기 나눴는데, 아, 국민들께서 기대하시겠구나. 어, 저는 좀 자신이 생겼고요. 그리고 저희 연구원장으로 이준석 전 대표가, 어, 맡았습니다. 그 의미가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고, 여튼 당은 원내의 정책, 원내의 일을 정책적으로 돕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할 예정이고, 어, 우선 특검은 찬성. 그래서 채상병 특검은 당연히 찬성.
특검도 뭐 찬성이라면 찬성? 하지만 한동훈 특검 이런 건 왜 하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탄핵은 무조, 탄핵은 반대입니다. 그리고 개헌은 대찬성. 예.
어떤 부분? 사 년 연?
네, 사 년 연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사실 시대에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부분을 그 예전 원포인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일팔 관련된 것도 포함돼서 그 정치인들이 이렇게 말로써 빚진 게 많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한번 돌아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검 같은 경우도 어, 여튼 너무 남발해서는 안 된다. 그런 차원을 제가 이재명 대표께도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그러나 꼭 필요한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찬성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사유가 분명하지 않은 한은 아마도 탄핵을 계속 남발을 하게 되면은 우리 유튜버들도 말씀하시던데 남미가 될 수 있다. 어? 남미 국가로 갈 수가 있으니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개헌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십 년 돼가니까 음, 이제 헌, 예, 헌법도 이제 좀 재건축이 될 때가 됐다. 그러니까 캐스팅보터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 말이 그닥 뭐 즐겁거나 긍정적이지는 않아요. 저희는 그저 미래 세대를 대표하는 정당일 뿐입니다. 그리고 미래 세대에 맞는 의제를 던지는 정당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생각했을 때 아, 저게 옳은 길이야 라고 판단하는 그 길에 저희가 있을 뿐입니다. 캐스팅 보터가 긍정적 의미도 있지만 또 부정적 의미도 있게 이제 활용들을 하셔서 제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발언이 좀, 어, 나는 동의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긴 한데요. 미래 세대를 거스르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느 정당하고도 저희는 논쟁을 하고 비판을 할 생각이니까 어, 그 점을 생각해서 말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논쟁을 하든 아니면 맞으면 협력하고 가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음, 저희 정당 자체가 이공삼, 그러니까 저는 일, 이, 삼 세대라고 하는데 일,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대변하는 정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들이 제 나이가 됐을 때 정말 살만한 나라가 되고 지금처럼이라도 행, 지금은 그래도 문화적으로든 그래도 경제적으로든 괜찮은데 뭐 남미가 되네 뭐 이런 고민들 하시고 내가 어른들의 빚까지 떠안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서 워라밸 자체를 고민하지 못하고 불행해지고 집안을 떠나지도 못하는, 집안에서 나오기도 싫은 그런 미래 세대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겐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결혼할 수 있고 연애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지금 세대의 정치인들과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딱 십 년 뒤를 내가 상상했을 때 아, 그래도 괜찮은 나라, 이런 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의 모든 여야, 거대 여야, 아, 정당들이 추구하는 것은 지금의 기득권들과 지금의 세대만을 위한 고민들이다 라고 어, 뭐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빚을 내일에 떠넘기지 말자. 그게 가, 제일 주요한 기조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산업화 세대는 다음 세대한테 빚을 줬잖아요. 빚. 그래서 뭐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우리가 경제가 활성화가 됐으니까. 근데 민주화 세대는 지금 다음 세대에게 좀 빚을 주려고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개혁신당은 거기에 좀 주로 맞설 생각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지금 고민한다라는 자체가 저희한테는 불행한 <laughs> 일이에요. 앞으로 살아, 살아남아야 되는 우리 미래 세대들이 먹고 사는 문제 갖고 고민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미래 세대를 생각하고 그러한 의제를 함께 고민하신다면 당연히 같이 가죠. 근데 이번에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같이 협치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이 우리 미래 세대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저희는. 근데 민주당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은 그저 여당의 발목 잡고 정쟁으로 활용하기 위해 이거를 활용하는 게 아니길 바라는 마음이죠. 좀 뭔가 좀 큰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가 반윤이라기보다는 반구태죠. 반구태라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구태의 핵심이 지금 대통령이다 보니까 반윤으로 보일 수는 있을 겁니다. 지난 총, 총선 때 이미 그 윤석열 대통령은 데드덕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이미 힘을 잃었고 어, 그런 윤석열 대통령에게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미래 정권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거기에 저희는 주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반구태와 싸울 겁니다. 이준석 전 대표도 사실 당내 어, 경선 치러야 됩니다. <laughs> 이러면 분위기 이상해져. 그러니까 이준석 지금 현재로는 원탑이고 가장 유력하죠. 하지만 제가 이제 당 대표가 된 이상 다른 경쟁자들도 생겨날 수 있을 때 사실은 그게 가장 제대로 된 정당이죠. 우리 이 원내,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의 제대로 된 정상적인 정당은 우리 당밖에 없잖아요. 왜냐, 지역구에도 의원을 냈고 비례대표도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 위성정당 같은 거 만들지 않고 만들어낸 세석이지만 너무나 가치 있는 정상적인 정당이거든요. 거기에 더 하나를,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당 내에 대통령 후보가 있는 유일한 정당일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 국민의힘은 워낙에 자체적으로 어, 후보를 못 내는 정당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민주당은 어, 예측할 수 없잖아요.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가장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도 당신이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라는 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주변에서 계속 부추기고 있는 거지. 그분의 선택도 중요한 거고, 대통령을 배출하는 정당이라는 것은 수권 정당의 면모를 갖추겠다라는 뜻이지 누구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은 후순위입니다.